여러분은 마지막으로 하늘을 올려다본 게 언제였나요? 눈앞의 화면을 벗어나 고개를 들고 별을 바라본 기억이 떠오르시나요? 자연 속에서 바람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캠핑은 그런 잊고 살았던 감각들을 다시 불러옵니다. 캠핑은 단순히 야외에서 하룻밤 자는 활동이 아닙니다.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과 하나가 되는 경험이죠. 내 손으로 텐트를 세우고 불을 피우고 밥을 짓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다시금 느리게 살아가는 방법을 배웁니다. 캠핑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됐습니다. 고대에는 유목민들이 이동하며 텐트 같은 임시 거처를 세우고 생활했죠. 그들의 삶 자체가 캠핑과 비슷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군인들이 야영을 해야 했고 전쟁 중 캠핑은 전략의 일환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즐기는 레저 캠핑은 십구 세기 말 영국에서 시작됐습니다. 당시 상류층 사이에서 자연을 즐기며 떠나는 여행이 유행했는데 이때부터 텐트, 요리 도구, 침낭 같은 장비들을 챙기고 떠나는 캠핑 여행이 자리 잡기 시작했죠. 이십 세기 초에는 미국에서도 캠핑 문화가 빠르게 퍼졌습니다. 특히 자동차가 보급되면서 멀리 떠나는 여행이 쉬워졌고 알브이 문화가 함께 성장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캠핑은 등산객이나 낚시인들 사이에서만 즐기던 활동이었습니다. 그러다 이천 년대 들어 가족 단위 캠핑이 조금씩 유행하면서 캠핑장이 생겨나고 관련 장비들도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후 코로나십구로 인해 실내 활동이 제한되면서 캠핑은 단숨에 국민 여가 문화로 자리 잡게 됩니다. 사람들과 거리를 두면서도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할 수 있는 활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캠핑도 세분화되고 있어요. 전통적인 텐트 캠핑부터 차량에서 자는 차박, 고급 숙소처럼 꾸며진 글램핑, 심지어 호텔급 캠핑장까지 다양하죠. 감성 캠핑이라는 단어도 생겨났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멋진 캠핑 사진을 올리기 위해 인테리어처럼 텐트를 꾸미고 조명이나 감성 소품을 활용하는 거죠. 감성 캠핑의 인기로 인해 캠핑 장비도 고급화되고 있습니다. 원터치 텐트는 기본이고 감성 랜턴, 접이식 테이블, 수납박스, 심지어 캠핑용 빔 프로젝터까지 등장했죠. 이 모든 장비들이 캠핑의 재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캠핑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음식입니다. 직접 불을 피워 고기를 굽고 커다란 냄비에 국을 끓여 나눠 먹는 그 맛은 도심 속 식당과는 전혀 다른 감동을 줍니다. 라면 한 그릇도 바람을 맞으며 먹으면 최고의 요리가 되죠. 또 하나의 매력은 밤입니다. 캠핑장에서의 밤은 도심과 다릅니다. 불빛 하나 없는 어두운 밤, 머리 위로 쏟아질 듯한 별이 펼쳐집니다. 별을 보며 조용히 생각에 잠기거나 장작불 앞에서 친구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그 시간은 어느 영화보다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아침은 또 다른 감동을 줍니다. 자연 속에서 맞는 아침은 상쾌함 그 자체입니다. 새소리로 눈을 뜨고 이슬 맺힌 풀밭에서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힐링이 됩니다. 하지만 캠핑에는 책임도 따릅니다.
바로 자연을 보호하는 것. 쓰레기를 남기지 않고 불씨는 완전히 꺼야 하며 다른 사람의 캠핑을 방해하지 않는 매너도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Leave No Trace라는 개념이 강조되고 있어요. 자연을 온전히 보존한 채 떠나자는 취지의 캠핑 철학입니다. 또한 일회용품을 줄이고 재사용 가능한 용기를 사용하는 제로 웨이스트 캠핑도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모여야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캠핑이 될 수 있겠죠. 캠핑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쉼입니다. 디지털에서 벗어나 자연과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그 안에서 느끼는 소소한 행복. 작은 텐트 안에서 가족과 웃으며 보내는 시간. 불꽃을 바라보며 조용히 흐르는 음악을 듣는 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캠핑은 장비가 많아야만 즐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함께하는 사람과 마음가짐이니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캠핑의 매력을 조금이나마 느끼셨길 바랍니다. 자연이 주는 위로, 그 속에서 발견하는 나만의 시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캠핑에서 만나요.